여러분들이 그 39회 현의회 회원들이 속을 덜 썩게 해줘가지고 아주 좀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주 건강하게 좀 오름도 오르고 산에도 오르고 있습니다. 예, 퇴직한 지가 한 10년 정도 됐는데 그동안 못했던 산을 오른다든지 또는 뭐 등산을 한다든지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39회에서 생각나는 그 학생은 그 세묘라고 혹시 있으면, 예, 세묘 그 학생이 요즘 어떻게 하고 있는지, 학교 있을 때 아버지가 같이 근무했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간 다음에 많이 고생을 했을 텐데 그 세묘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보고 싶은 그 학생 중 하나네요. 예. 그 다음에 내가 그 지리산 종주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지리산 내려오는데 중산인가 거기서 우리 김성은 회장을 만났어요. 그 대학 다닐 때 내가 알기로는 분명히 공대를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보니 거기서 만나가지고 한의대로 들어갔습니다라는 말 들어가지고 얼마나 반갑던지 그 지리산 중턱에서 만났으니 그런 기억이 또 납니다. 예. 예, 항상 그 오현인이라면은 그 어떠한 불의를 보면은 그 용기를 잃지 않는 그런 그 패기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 다닐 적에도 여러분의 막 그 오현인의 신념이라고 해가지고 그 기억이 날 겁니다. 뭐 이겨서 교만하지 않고 져서 비굴하지 않는 그런 오현이 되는 것을 저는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그 현의회 39회가 이번에 그 32회 오현의 날을 주최함에 있어가지고 무척 노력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코로나 19의 그 상황에서도 여러분이 그 끊임없는 노력을 보면서 오현인의 긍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.